아, 테무카우. 아,
야, 이거 팽류이.
어, 깔끔하네. 아, 근데 너무 캐릭터가 올드한 느낌 나. MZ 캐릭터 아님. 뭐냐?
뭐야?
이 새끼.
어쩌다 보니 1대1이 되는데?
다 잡네, 이 새끼. <laughs> 뭐하는 새끼냐?
오, 한 번만, 한 번만 더. 한 번만 더 나와줘. 아, 진짜.
오른쪽.
그래.
에이씨. 아니, 테무카우 스킨 관찰하다 보니까 그냥 게임이 끝났는데?
아, 이런 거 리플 따야 되는데 지금 컴퓨터 안 좋아서 리플을 못 따서.
아, 대신 따드려요?
어, 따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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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져. 이건 해야지. 테무카우 자랑하다가.